안녕하세요. 동양특수 박정식입니다. 15년 전에 스팀해빙기 철로 된 거 이렇게 설비 사장님께서 쓰고 계신 것을 보아서, 예, 여기 동양특수 지금 제품을 열었습니다. 예, 열었습니다. 예, 이렇게 돼서 15년 전에 만들었던 것을 우연찮게 설비 사장님 쓰시는 걸 잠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예, 그때는 나이론 호스였습니다. 예, 저렴하게 나이론 호스. 예, 지금은 테프론 호스, 테프론 재질이죠. 예, 두 가지를 이렇게 비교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또 이렇게 사용 설명서를 이렇게 측면에, 박스 측면에, 예, 손잡이 쪽에 C번, 예, 보시면 간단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. 예, 모든 게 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15년 전에 제품입니다. 예, 동양특수공구 제품입니다. 업그레이드 많이 됐죠. 압력식에서 자동으로 히터에 전원을 붙었다 끊어졌다 합니다. 동양특수공구 박정식입니다.